최근 엠아이티의 난다 프로젝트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이 년간 기업들이 삼백억에서 사백억 달러를 GenAI 이니셔티브에 투자했지만 구십오 퍼센트의 조직이 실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연 이러한 실패의 배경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Agentic 에이아이는 자율적으로 의사결정을 내리고 실행하는 AI 시스템을 말하는데요. 실제로 Agentic 에이아이는 자연어 이해와 추론 능력을 바탕으로 비정형적이고 맥락적인 업무까지 수행하고 리서치, 전략 수립, 프로젝트 관리 등 지식 노동 영역에서 높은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전히 치명적인 두 가지의 한계가 존재하는데요. 실제와 다르거나 잘못된 정보를 생성할 위험이 존재한다는 것과 도메인 특화 지식이나 조직 고유의 맥락을 완벽하게 반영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Agentic 에이아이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등장한 개념이 바로 Agentic Workflow입니다. Agentic Workflow는 에이아이가 도구처럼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 따라 의사결정을 내리고 행동을 취하며 적응하는 자율적인 에이전트로 작동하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다만 workflow의 완전한 자율성은 여전히 위험을 수반할 수 있기 때문에 human in the loop 구조가 반드시 병행됩니다. 이건 중요한 의사결정 단계에서 사람의 개입과 검증을 통해 책임성과 통제력을 보장하고 동시에 에이아이가 생성할 수 있는 오류나 환각 문제를 최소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무적으로 Agentic Workflow는 조직의 업무 프로세스를 근본적으로 재설계해야 하는 과제를 수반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도입이 아니라 업무 방식 자체를 혁신해야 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결국 AI 활용의 다음 단계는 개별 모델의 성능 향상이 아니라 이를 어떻게 연결하고 조율하여 조직의 목표에 부합하는 운영체계로 발전시킬 것인가에 달려 있는데요. Agentic Workflow는 이에 대한 가장 현실적인 해답이 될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Agentic 에이아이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동시에 치명적인 한계도 가지고 있습니다. Agentic 에이아이만으로는 투자 대비 성과 부진, 조직 차원의 AI 내재화 요구, 리스크 통제의 절박성, 기술 인프라의 성숙 등에 대한 과제를 감당하기 힘들 수 있죠. 이러한 맥락에서 Agentic Workflow는 가장 설득력 있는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개별 AI 애플리케이션을 도입하는 방식은 단기적 효율을 낼 수 있으나 기업 목표 달성과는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못하는데요. Agentic Workflow는 에이전트 실행을 업무 목적과 직접 연결하여 단순 자동화를 넘어 전략적 성과로 이어지도록 합니다. 글로벌 기업들은 핵심 업무에 에이아이를 우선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별 AI 시스템만으로는 복잡한 맥락을 반영할 수 없습니다.
Agentic Workflow는 여러 특화 에이전트와 기존 프로세스를 통합해 에이아이가 기업의 운영체계 전반에 내재화할 수 있도록 하죠. Agentic AI 도입이 확대되면서 환가, 책임 소재 불명확성, 규제 준수 리스크가 급격히 부각되고 있죠. 단순 성능 개선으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Agentic Workflow는 human in the loop 구조를 통해 중요한 의사결정 단계에서 인간의 검증과 개입을 보장합니다. 현재 Agentic Workflow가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AI 활용의 실패 원인을 해소할 수 있는 구조적 해법이자 이미 구현 가능한 현실적 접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Agentic Workflow는 어떤 방식으로 운영될까요? 다음 이 편에서 Agentic Workflow의 핵심 요소에 대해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에 대한 여러 가지 insight를 더 얻고 싶다면 언제든 삼성에스디에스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